4시 지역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바로 조기석 선수입니다.
와우.
자, 8시로 가보겠습니다. 8시에는 김민철 선수가 있습니다. 정말 뭔가 페어플레이를 원하는 팬 여러분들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스타 팬 여러분들 멋진 분들이세요.
네, 그리고 보면 자리 배치도 저그, 테란 나눠서 앉았고 가운데 중립 이렇게 앉은 것 같습니다.
네. 예. <laughs>
네.
네.
예, 다 중간에는 카카루들이 많이 계시는군요. 자, 아무튼간 이제 두 번째 세트가 이어지고 있고 결과가 굉장히 뼈아프게, 물론 그동안 이 두 선수가 프로게이머 생활을 해오면서 KSL에서 뭐 ASL에서 보여준 것은 위기관리 능력은 있다라는 게 검증됐습니다만 또 이 순간이 또 다르게 와닿을 수도 있죠.
네.
네.
아무래도 이제 결승전 또 이 광운대학교에서 하는 결승전은 어쨌든 처음이잖아요.
자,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선수들이 경기 내에 순전히 경기에만 집중을 할 수 있느냐도 굉장히 중요해 보이는데 일단 조기석 선수가 지금
아, 예.
이거 정찰이 빠른 거 보니까요.
서플 서치를 갔거든요. 네.
생더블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서플 서치를 가는 이유는 없어요.
네. 네. 그렇죠.
네. 가장 세상에서 어정쩡한 서치인데 만약에 내가 생더블을 준비하고 있다?
야,
네.
그러면 one search 됐을 땐
이거 보는데요?
야.
최고의 빌드. 이러면은 야, 조기석이 만약에 생더블 하잖아요?
지금 네.
야, 그럼 조기석한테 최고의 선택이에요, 이건.
그렇죠. Two hatchery, 네.
자원 모아요. 자원 모아요.
Two hatchery를 상대로 했을 때 가장 좋은 빌드라고 설명할 수가 있는 게 바로 이 no barrack 더블 command거든요.
우와.
근데 조기석 선수가 어느 정도는 운까지도 따라줬던 게 one search가 되면서 상대방의 지금 선가스까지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있잖아요.
이야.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이야, 그렇죠.
네, 그리고 분명히 4강전에서 김민철 선수가 김성현 선수 상대로 two hatchery 운영으로 이 김성현 선수를 잡아낸 것을 이 조기석 선수가 눈으로 확인을 했잖아요.
네.
자, 김민철 선수 봤습니다. 일단 overlord로 봤어요.
네.
결승전 때는 사실 운도 어느 정도 따라줘야 돼요.
하늘이 내린다고 하잖아요, 우승자는.
네, 그래서 운도 이제 실력이다 이런 말이 나오게 된 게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조기석은 서플 서치를 하면서 반 확률을 노린 거예요. 근데 one search 될 확률이 50% 아니겠습니까? 근데 one search가 되면서 선풀이 아니란 거를 확신을 하고 생더블. 근데 여기서 집중해서 봐야 될 게 뭐냐면요. 빌드는 누가 봐도 조기석이 이기지 않았습니까?
예.
하지만 KSL 1시즌에서 제 기억에는 폴라리스 랩소디, 그때 조기석 선수가 생더블, 김민철은 two hatchery. 근데 그때는 김민철이 잡았습니다.
네.
예, 맞아요. 예.
네, 그래서 빌드를 이겼다고 게임까지 이기는 건
그렇죠.
아니죠.
네.
아니에요. 네, 하지만 기분 좋은 거는 조기석인 건 틀림없습니다.
네. 분명히 정말 준비를 잘해온 것 같습니다. 1, 2세트만 보더라도 빌드 선택이라든지 뭐 서치 이런 것들 다 통틀어서 조기석이 준비를 잘했는데 김민철도 어쨌든 간에 빠르게 상대가 no barrack 더블 command인 걸 눈으로 확인했고 선가스 그리고 two hatchery 출발이거든요. 이랬을 때 김민철도 분명히 그 공격적으로 하던 아니면 부유하게 따라가던 선택을 할 수 있는 폭은 충분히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거기에 맞춰가겠죠.
네.
자, 일단은 모든 상황을 어쨌든 두 선수 확인했습니다.
자, 링을 8개까지 일단 찍었거든요.
자, 저글링.
네, 지금 김민철 선수가 선택을 내려야 될 시간인 거는 맞아요.
꽤 찍었어요. 꽤.
여기서 드론을 계속해서 생산을 하고 장기전을 가느냐 아니면 몰아붙여서 그냥 끝내버리느냐, 이 선택의 시간인 건 맞는데 이 no barrack 더블 command의 무서운 점은 뭐냐면요.
입구 쪽.
이런 식으로 수비적으로 하면서 마린 메딕 계속 쏟아져 나오고 SCV 계속 찍히면서 테크 트리는 다 올라가요.
그렇죠.
네, 그래서 no barrack 더블 command가 성공만 시킨다면은 정말 희대의 최고의 빌드인데 좀 무섭거든요, 사실.
네.
근데 성공을 시켰기 때문에 일단은 조기석 선수가 원하는 대로 수비면 수비, 테크면 테크, 자원이면 자원 다
네. 네.
예.
가져갑니다.
자, 그래서 계속 한번 간을 보고 있는 김민철 선수, 그리고 한시 쪽으로 뭔가 드론이 옮겨가는 건가요? 예, 드론 옮겨가네요. 여기.
네. 말씀해주신 부분대로 no barrack 더블 command는 수비를 하는 데 있어서도 터렛을 일반적인 barrack 더블보다 더 많이 지어도 테크가 다 올라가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수비도 용이하고 일단 시작 자체가 확실히 조기석 선수가 기분 좋게 갑니다.
자, 그러면서 아카데미는 불이 반짝반짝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김민철 선수도 일단 12시 쪽에 세 번째 hatchery를 펴주면서 경기 자체를 빠르게 뭔가 승부를 보는 것이 아니라 뒤 운영까지도 바라보는, 본인이 결국 제일 잘하는 플레이는 어떤 이 하이브 이후의 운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김민철 선수는 그 뒤의 운영까지도 바라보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러면서 spire tech 밟아주고 있습니다. 김민철 선수.
네, 김민철 선수도 KSL 1시즌에서 조기석 선수의 no barrack 더블 command를 상대로 two hatchery 상대로 이제 two hatchery 플레이로 이긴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경험을 다시 한번 살려내면서 그때를 떠올려야 돼요. 그때는 조기석 선수가 좀 터렛을 과하게 진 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김민철 선수도 그때처럼 터렛을 좀 많이 요구를 하고 그리고 나서 힘싸움에 집중하는 네, 그런 좀 그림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아직은 모른다예요. 해봐야 알죠. 자, 일단 barracks 쭉쭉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엠벤 이미 완성돼가지고 업그레이드 돌아가고 있고요. 터렛 공사해주고 있는 조기석 선수 mutalisk 떴습니다.
네, 김민철 선수는 지금 이 mutalisk가 계속해서 bionic의 어떤 움직임을 좀 제한시키고 그동안에 12시 쪽의 활성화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조기석 선수도 mutalisk가 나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본인도 어쨌든 상대가 two hatchery였기 때문에 구뮤탈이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살짝 앞마당 쪽 앞까지 전진을 하는 거죠.
자, 일단은 굉장히 중요한 mutalisk의 활약이 나와야 될 텐데요.
네.
그리고 12시 쪽 활성화되기 시작합니다.
네, 확실하게 지금 no barrack 더블 command의 힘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맞아요.
네.
네, two barrack에서 엠페까지 올라가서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터렛이란 터렛은 다 짓고 3barrack까지. 네, 이게 더블 command의 힘이죠.
예, 자원 활성화가 아주 풍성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터렛은 세 동까지 아낌없이 지어져 있는, 저 하나 더 짓네요. 조기석 선수.
네.
공간 확보 되나요? 공간 터렛 하나 깼습니다. 뒤에 공간 남았습니다.
조기석 선수가 3barrack tech를 타고 있나요 혹시 지금?
예, 3 barracks 썼어요.
테크는 아직 올라가진 않았네요.
예.
이게 3barracks에서 저렇게 터렛을 많이 짓는다는 것은 결국은 나가겠다라는 생각보다는 테크를 좀 더 확보해서 상대의 어떤 뒤 운영, lurker라든지 아니면 mutalisk를 vessel이나 이런 걸로 좀 상대하겠다는 생각일 수도 있어 보이고요.
예, 저글링 좀 흘렸어요.
네.
이렇게 계속된 눈치 싸움.
네, 여기서 조기석 선수도 이제는 터렛을 그만 짓고 팩토리를
6번.
그렇죠.
올려야 될 시간이 오긴 왔습니다.
네.
네, 올라가긴 올라가야 돼요. 아, 올라가네요.
네.
지금 올라갑니다.
네. 근데 여기서 김민철 선수도 계속해서 압박을 줘야지 자원을 조기석 선수가 다른 데 사용을 하지, 이대로 무난하게 흘러가면은 조기석 선수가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자, 근데 빈틈 잘 찾고 있습니다, 지금.
자, 빈틈 찾아서 후벼 파기 시작하고 있는 김민철 선수.
네.
팩토리 지어지는 거 한번 자, 방해주고요.
네, 이거 좋죠, 김민철.
이게 조기석 선수가 뭐 스캔을 통해서 적의 상황을 판단하고 나서 분명히 판단을 내렸겠지만 저는 조금 잘못 생각했던 게 팩토리가 이 시점보다 더 빨라도 됐다고 저는 봤거든요.
예.
근데 팩토리, 예, 네,
터렛을 좀 많이 지었, 그때도 터렛을 좀 많이 지었잖아요.
네, 그때도 터렛을 너무 많이 지었기 때문에 김민철 선수가 시간을 잘 벌 수 있었고, 네, 역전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어?
근데 그때랑 좀 양상이 비슷하게 흘러가는 것 같기는 합니다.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김민철이 이 mutalisk를 뭘 보고 있냐.
예.
3barracks란 걸 눈으로 확인하잖아요.
그렇죠.
그렇다면 어차피 테란이 나오더라도 세 개의 hatchery에서 저글링만 찍어줘도 mutal과 함께 잡아먹을 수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mutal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요.
자, 거기는 mutalisk를 계속 후벼파고 있는 김민철 선수.
No barracks 더블로 시작한 조기석 선수의 장점이 사실상 많이 사라졌습니다. 터렛도 많이 지었고요. barracks가 빠르게 많이 늘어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테크가 그렇게 빠른 것도 아닙니다.
자, 뮤탈은 충원되고 있습니다.
네. 반면에 김민철 선수는 12시에도 드론 잘 붙여놓고 이 이후에 체제 전환이라든지 뭐 테크라든지 여러 가지로 본인이 가져갈 수 있는 것들을 마련을 다 해놨어요.
그렇죠. 히드라는 이미 완성돼 있고 12시에 활성화됐고, 자, 이제 starport 올라가기 시작하고 있는 조기석 또
또 흔들리죠. 또 흔들립니다.
야, 이거 지금 01업 뮤탈이기
오!
네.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흔들리다 보면은 네, 한도 끝도 없이 흔들리기 때문에 조기석 선수가 나가는데, 만약에 3barrack 병력이 잡아먹히잖아요?
오!
그렇죠.
그럼 조기석 완전 망해요.
이거는 그렇죠. 김민철 선수 입장에서는 나오는 걸 오히려 기다릴 수 있는 게요. 3barracks 병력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mutalisk 꾸준히 찍었고 저글링 소수만 있으면 이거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
맞아요. 뮤탈도 꽤 됩니다, 숫자가. 자,
네.
네.
지역 활용해서 줄여주고 있는 김민철 선수.
3barrack tech는요, 마린 메딕을 아껴야 돼요.
그렇죠.
뭐 5barrack 이러면 마린 메딕 막 사용해도 되지만 3barrack은 예, 소모전이 되면은 잘못 소모가 됐다 그럼 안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아니,
아,
마린 메딕을 아껴야 되는데,
공간이 너무 뚫렸는데요?
네, 공간이 계속 나와요. 지금 조기석이 좀 급하게 이제 다시 나가는데 이것도 멀리 가면 잡아먹힙니다. 이미 지금 hydralisk den이 완성되어 있는 것도 눈에 보여졌고 추가적으로 다른 뭐 lurker라든지 mutalisk도 더 찍을 수 있고.
뮤탈리스크 많아요.
아, lurker죠.
lurker 대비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많이 지체됐어요.
mutalisk도 더 찍히고 있는데 lurker까지 준비가 완료됐어요. 그렇다는 것은 탱크가 없으면 전진이 더 힘들고요. 팩토리 들려있죠.
근데 이거 잘못하다가는 정면이 앞마당이 마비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사실상
mutalisk로 본진 들어가면 마린 메딕 와야 되거든요.
네.
예, 올 때 러커가 만약에 앞마당까지 온다. 근데 이거는 김민철 선수의 완벽한 시나리오예요.
이거 오란 게임이지 않습니까?
네.
지금 barracks 장악당하게 생겼어요.
네, 와 오라 이거예요.
Barracks.
막으러 와라.
아, 근데 이거 bionic 그냥 일단 돌리거든요.
정면 봐야 돼요. 정면, 정면.
돌리는데 김민철 시야에는 다
정면 뚫릴 수 있습니다. 이거
김민철이 빈틈으로 쏩니다.
있어요. 김민철
빈틈으로 빈틈.
정면, 정면.
시야에는 다 있습니다.
정면 벙커!
자, 김민철 반격의 시작인 것 같은데요.
Lurker burrow! 자, 조기석 길 나섭니다. 안
이러면
자,
돌아와요. 조기석 안 돌아와요.
김민철은 포기해야 돼요. 포기하고 12시나 본진에서 lurker 먹고 barrack 잡으면 이겨요.
그렇죠. 네, 결국 12시에서 lurker만 나와도 되거든요.
barrack 잡으면.
수비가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네.
이렇게 되면 기지 바꾸기인데 유리한 거는 김민철입니다.
네.
왜냐? 본진 다 날라가도 돼요.
그렇죠.
barrack만 장악하면 12시에서 추가적인 lurker 생산, 그 12시에서 막으면 되거든요.
자,
네.
lurker로.
barracks 쪽에 lurker burrow barracks 장악당합니다.
자,
Barracks 장악당했어요.
자, 근데 조기석도 일단 12시에 병력을 나누기는 했거든요.
네, 김민철은 최고의 결정력이 뭐냐면은 barrack을 잡고 12시는 lurker와 mutal로 막는 거예요.
그렇죠. 네.
이게 최고입니다.
자, lurker egg, lurker egg.
김민철에게.
자, 그리고 mutalisk 돌아오고 있어요.
자, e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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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gg.
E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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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gg.
지나가죠, 지나가죠.
자, egg 위치.
막았습니다, 막았습니다. 자, 이거는
자, barrack이 잡혔나 봐야 돼요. Barrack. 이 barrack이 잡혔어요.
장악당했어요. Barracks 장악당했어요.
네, 이러면은 김민철이 거의 지금 다 잡았어요.
결국, 그렇죠.
못 들어오고 있습니다.
다 잡았습니다. 이게 최고의 시나리오였거든요.
자, 본진은 깨지는데 spire는 날아가는데 잔여 병력이 김민철 선수가 더 많아요.
네, 김민철 선수는 결국 막을 수가 있는데 조기석 선수는 못 막는 그림이거든요.
못 들어가요. 여길 들어가질 못하고 있습니다. 왜 들어가질 못하니?
와, 정리했습니다.
네, 김민철이 잡았어요.
정리했습니다.
잡았습니다.
김민철.
이런 식으로 기지 바꾸기를 여러 번
네.
와,
봐왔어요. 여러 번 봐왔는데 저그가 지는 시나리오는 barrack을 장악 못하는 거.
제제!
GG!
GG!